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짐들을 지고 살아요. 우리 사회적인 어떤 포지션이 있으니까 또 어떤 지위가 있으니까 참 짐들이 많습니다. 뭐 부모님들이시기 때문에 지는 짐들도 있고 또 부모님 아니라 또 자녀들이기 때문에 지어야 할 짐들도 있어요. 그리고 또 때로는 남편이기 때문에 지어야 할 짐들도 있고 또 사회적인 어떤 공인으로 계신 분들은 또 그런 짐들을 가지고 살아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또 교회에서도 나름대로 그 각자의 짐들을 가지고 삽니다. 뭐 교인으로서 지는 짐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떤 지위나 포지션 때문에 지는 짐들 말고도 어떤 삶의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 삶의 짐을 져야 되잖아요. 또 그뿐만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는 왜 이렇게 짐들이 많은지 몰라요. 늘 짐을 지고 삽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도 오늘 지고 있는 짐들이 있어요. 각각 다 짐들이 있어요. 어떤 때는 너무 무거워요. 그냥 어떤 때는 굉장히 가벼운 것 같은데 어느 때는 굉장히 무거워서 그것이 너무너무 무거우면 depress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 다 오늘도 이렇게 짐을 지고 있는데 이 짐을 지고 가는 이 짐들 가운데는 그래도 힘들지만 그 짐을 끝까지 잘 지고 가야 할 짐이 있기도 하고 그 반대로 빨리 벗어버려야 할 짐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지고 있는 짐들 중에는 두 가지예요. 힘들지만 끝까지 지고 가야 할 짐, 아니면 빨리 벗어버려야 할 짐이 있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 삶의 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나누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보실 때 우리가 오늘도 내가 지금 지고 있는 짐들이 있는데 그 짐들 중에서 빨리 벗어버려야 할 짐이 있어요. 그것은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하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들의 짐을 지고 계시죠? 안 지고 계세요? 저는 괜히 좀 저의 솔직한 허물이기도 하지만 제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우리 막내한테 대화하다가 어떡하지? 이런 얘기를 제가 자꾸 해요. 그러면 꼭 막내는 꼭 한마디 해요. 아빠, 목사님이잖아. 그래요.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그렇게 해요. 근데 저는 이게 입버릇이에요. 근데 사실 저 그렇게 큰 짐을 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입버릇이 돼버렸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은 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짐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짐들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빨리 벗어버려야 된다고요. 빨리. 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주님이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의 그런 짐들을 지고 가는 거 정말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한 키 하나를 더 올릴 수도 없는 거예요. 아무 유익이 없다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렇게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무슨 유익이 되겠느냐. 뭐 현대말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와 똑같은 거잖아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우리 뭐 걱정, 근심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내 마음도 괴롭지만은 건강도 나빠지죠. 스트레스가 다 모든 질병의 원인이라고 뭐 그렇게 말하잖아요. 나뿐인가요? 다른 사람에게까지도 영향을 줘요. 짜증내고 뭐 예민하지요. 서로 고통을 줘요. 정말 유익이 안 돼요. <laughs> 하나도. 그런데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염려의 짐을 잘 내려놓지를 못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사도 베드로의 권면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고 계시지 않느냐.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고 계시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런 염려, 근심, 걱정 이런 짐들은요, 사실 믿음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믿음. 여러분이 만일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믿으신다면, 또 그분의 능력을 믿으신다면, 또 그분은 언제나 내게 선하신 분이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분은 내게 언제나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때는 이렇게, 어떤 때는 이렇게, 어떤 때는 골짜기, 어떤 때는 평지를 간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분이시라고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다면 내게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찬양했던 그 다윗의 고백처럼 그렇게 믿는다면 그 믿음으로 좀 맡겨버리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누구누구야, 그 믿음 가지고 좀 내게 맡겨라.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내게 와라. 내게 오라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내게 맡기라는 거잖아요. 내게 와라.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평안해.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줄게. 내게 와. 그리고 내게 와서 다 맡기고 그리고 평안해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믿음의 크기가 이만큼 있으면요, 평안의 크기도 이만큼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크기만큼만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크기가 이만큼 있으면 이만큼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크기가 이만큼만 있으면 나머지는 다 걱정과 근심과 모든 그 염려로 가득 차겠죠. 우리 안에 평안을 옆에 두셨는데 그걸 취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 평안이라고 하는 그 보배로운 행복의 삶을 그냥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빨리 벗어버리질 못해서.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조금도 유익이 되지 않으니까 빨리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저 믿음으로, 믿음으로 주님께 맡겨버리고 하나님의 평안을 찾고 거기를 누리고 사는 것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데요? 맨날 걱정과 근심과 괴로움 속에서 살기를 원하시진 않잖아요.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자녀들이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시잖아요. 우리에게도 주님은 동일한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러므로 여러분 모든 걸 다 주님께 맡기시고 평강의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와 반대의 말씀을 하세요. 짐을 지라는 거예요. 짐을 지라고 하세요. 꼭 짐을 지고 가라고 하세요. 짐을 벗어버리라가 아니라 짐을 지라고 하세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 짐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죠. 짐이라고 하는 속성은 먼저는 이 무거워요. 짐은. 여러분, 가벼우면 짐이 아니죠. 내가 뭐 가벼운 거 하나 달랑달랑 들고 갈 때 누가 그걸 짐이라고 말합니까? 저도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짐이라고 하는 속성은 무겁다는 의미가 있어요. 무거운 것이 짐이에요. 그래서 그거 지고 가기가 어려워요. 빨리 그것을 놓고 싶지요. 짐이죠, 그게. 짐이 갖는 또 다른 하나의 또 하나의 속성이 뭐냐면 그것은 꼭 져야 한다는 거예요. 무겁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을 꼭 지어야 하는 것을 짐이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나와 관계없는 것이라면은 그건 내게 짐이 아니에요. 그것은 그냥 옆에 놓여있는 보따리에 불과한 거죠. 그게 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꼭 져야 한다고 하니까 그게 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짐을 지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짐은 바로 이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보고 지라고 하시는 이 짐들은 무겁고 어려워요. 때때로 무겁고 어려워요. 힘 쉽지 않아요. 그럼에도 꼭 짊어지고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도대체 무슨 짐을 지라고 하시는가? 짐을 지라고 하시는데 어떤 짐을 지라고 하시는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다른 사람의 짐을 지래요. 다른 사람의 짐을.
그 짐을 서로 지라고 그러세요. 아니, 다른 사람이 지고 가는데, 다른 사람의 짐인데 그것을 함께 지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라요. 우리는 흔히 좀 어려운 이웃의 처지를 좀 돌보아주고 또 그 사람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주고 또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함께 해주는 것, 그것을 볼 때 우리는 아, 서로 짐을 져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는 흔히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짐은요, 그것과는 성격이 좀 달라요. 1절과 2절에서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럴 때 짐을 져주라는 거예요. 이 구절을 좀 잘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단어를 좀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여기서 죄라고 나오죠. 어떤 죄. 근데 이 죄라고 하는 말은요, 뭐 살인을 저질렀거나 도둑질을 했거나 뭐 다른 사람들의 뭐 사기를 쳤거나 혹은 아주 악한 일 있잖아요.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것은 당연히 우리는 가까이 하면 안 되고 그것은 멀리 해야 되고 그것은 제거해야죠. 그런 죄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죄라고 하는 것은 부지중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하는 거, 그런 허물들 있잖아요. 우리가 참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실수 많이 하잖아요. 내가 원하지도 않고 의도하지 않았는데 실수 많이 하잖아요. 그런 허물들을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예, 사실 이런 잘못들은요, 여기에 계신 누구나 다 지을 수 있는 그런 실수고 그런 허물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1절에서 보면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죠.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아, 그냥 뭐 평소에 별로 알지 못하고 관계없는 멀리 있는 사람인가요? 그렇지 않죠. 같은 공간에서 함께 교제를 나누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교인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함께 봉사하는 지금 옆에 계신 분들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주변에 계신 분들이에요. 바로 그분들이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의미를 함께 종합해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함께 섬기고 있는 교인들 중에, 내 옆에 계신 분들 중에 어쩌다가 실수를 하거나 허물을 보여서 좀 실망스러워요. 아, 이거는 아닌데 좀 실망스러워요. 어떤 때는 그것을 보면서 마음이 좋지를 않아요. 그런데 그럴 때 서로의 짐을 지라는 거예요. 그럴 때. 그래요, 여러분. 실수나 허물들은요, 악해서가 악하고 나쁜 사람이라서 지은 그런 죄가 아니지요.
그 누구나 다 죄를 짓는 거예요. 누구나 다 이 허물을 있어요. 누구나 다 잘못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어요. 정말 제 그 막내 동생이, 아니, 막내가 그런다니까요. 아빠, 아빠 꼭 저한테 많이 이렇게 저를 많이 이렇게 잘 해줘요. <laughs> 잘못했다고 지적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어요. 또 솔직히 우리들을 보면, 우리 스스로를 보면 성격과 인격의 허물들이 많아요. 우리는 인격에 완전한 사람이 없잖아요. 사실 인격과 성격의 허물들도 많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 어떤 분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런 잘못들이 드러나기도 하고 허물들이 드러나면 실망하기도 하지요. 때로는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다른 분들을 보지 말고 우리 스스로를 봐보세요. 우리 스스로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할 수 있어요. 말 실수 얼마나 많이 합니까? 나는 그런 전혀 의도 없이 얘기했는데 그것이 그만 상처가 돼서 아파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이 말 실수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눈빛 하나 실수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어떤 분은 이렇게 딱 마주칠 때 눈을 마주쳐서 가면 좋았는데 뭘 생각하다가 마주치지 않고 가면 그분 상처받아요. 정말 우리는요, 허물투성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도 그런 허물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분들이 나 때문에 실망할 수 있거든요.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인들 중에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도 잘못이 있거나 실수가 있거나 허물이 보여지지요. 그러면 그 모든 책임을 다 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는, 다 그분들에게 지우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하셨어요? 당신이 문제입니다. 당신이 문제입니다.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내 자신을 봐도 사실 나 때문에 그렇게 나 때문에 그렇게 아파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뭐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말씀하시는 것은 그 사람의 그런 부분을 같이 지라는 거예요. 서로 짐을 지라는 거예요. 아멘. 아, 무거우신가 봐요. <laughs> 그 짐을 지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게 그 짐을 지는 건가? 우리 2절 후반절에 보면은요, 그리스도의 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의 법. 여러분, 그리스도의 법은 어떤 법인가요? 정죄의 법인가요? 아니면은 막 그냥 뭐라고 막 혼을 내는 법인가요? 진노의 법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의 법은요, 용서와 사랑과 용서의 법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법을 따라 살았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가 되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이것저것 따지고 용서하지 않으셨어요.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용서하셨어요. 주님의 법이에요. 그리스도의 법이에요. 사랑과 용서의 법이에요. 주님은 이렇게 내 죄와 내 허물의 짐을 대신 져주신 거예요. 내가 지금 지고 있는 그 죄짐을 우리 주님이 져주신 거잖아요. 서로 짐을 져주시라고 하는 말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다른 교인들과의 허물, 잘못들 주님처럼 그리스도의 법처럼 사랑과 용서의 법으로 감싸주고 accept 해주고, 어느 때는 좀 마음에 실망이 되죠. 그분의 저런 모습 때문에 실망이 되기도 하지만 끝까지 그래도 리스펙 해주시고, 오늘 본문에는 그런 표현을 썼어요. 온유한 마음으로 좀 잡아주기도 하고, 이것을 서로 짐을 지라, 서로 짐을 지어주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또 그것이 더 나아가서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쉽지 않죠. 물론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해요? 쉽지 않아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사랑과 용서의 법을 따라 오늘 그 짐을 꼭 지고 가라 하십니다. 아멘. <laughs> 오늘도 여러분 그 짐을 지고 가십시오. 이건 벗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꼭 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요. 우린 누구나 다 실수투성이고 허물투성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도 안의 교제 가운데서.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법, 사랑과 용서의 법, 다른 이들을 감싸주고 용납하고 accept 해주시고, 그것이 그분들의 짐을 서로 지고 가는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 이렇게 아름답고 감동이 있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와싱턴 한인교회가 주님의 교회임을 알게 되리라. <laughs> 뭐 주님의 말씀 확실하지요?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여러분, 사랑만 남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삶에 나중에 다 끝나고 고별 예배를 드릴 때 채로 이렇게 치듯이 다 치면 인생에 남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커리어도 남질 않습니다. 그리고 학력도 남질 않습니다. 그리고 채를 쳐서 그 인생의 삶을 채로 쳐서 남아서 다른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건 사랑뿐입니다.
아멘. <laughs> 여러분, 정말 이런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용서와 사랑의 법을 따라 그 짐을, 서로의 짐을 잘 지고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꼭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이 있답니다. 이 부분은 뭐 그리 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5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자기 짐이라고 해요. 자기 짐, 자기 짐. 남의 짐을 지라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 짐을 져야 되는 거예요. 내 짐, 나 짐, 내 짐. 근데 이게 무슨 짐일까 생각해 봤어요. 지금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게 무슨 짐일까? 자기의 짐을 지라고, 내 자신의 짐을 지라고 하시는 게 뭘까? 여러분, 이 짐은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각각 자기의 짐, 각각 자기 일을 살피는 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까지 이 짧은 구절 안에 자기를 살피라, 자기를 살피라 이 말씀을 두 번이나 반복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꼭 우리가 해야 할 의무다 할 때는 그게 짐이잖아요. 그런 의미로 볼 때에 나 자신을 살피고 또 자기 행동을 살피고 자기의 속사람을 살피는 일은요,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사는 동안에 꼭 해야 할, 정말 의무처럼 꼭 해야 할 짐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이라도 이 짐을 지지 않으면, 이 짐을 게을리하면, 이 짐을 피하려고 하면 1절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쉽게 우리는 시험을 받을 것이고 쉽게 죄를 짓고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남의 실수나 남의 잘못, 남의 허물 볼 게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을 살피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또 7절 이하에서도 보시면 이런 표현을 하세요. 자기를 속이지 말라 하십니다. 자기를 속이지 말라. 이것은 뭐 쉽게 표현하면 착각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 나는 신앙생활 한다라고 스스로 속고 있어요. 어느 분들은. 나는 믿음이 있다라고 스스로 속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착각하고 사니까. 그런데 이렇게 속고 있다가 나 스스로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지, 야, 믿음 있지라고 스스로 속고 있다가 마지막에 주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마태복음 7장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는 주여 주여 하면서 이런 일도 했고 이런 일도 했고 이런 주의 이름으로 이런 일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를 모르시다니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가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지어야 할 그 짐, 자신을 살피는 그 짐을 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주 앞에 섰을 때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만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짐을 지지 않으면, 이 짐이 귀찮고 이 짐이 어렵고 힘들다 해서 이 짐을 지지 않으면, 나 자신을 살피는 이 짐을 지지 않으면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속이면서, 아, 나는 예수 믿는다, 나는 신앙생활 한다라고 우리 스스로를 속이면서 살다가 훗날 주 앞에 이런 말씀 들으면 아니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도 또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 자신을 살펴라. 내 자신을 살펴라. 경고의 말씀이죠. 그리고 이것은 반드시 꼭 짊어지고 가야 할 짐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요. 나 자신을 살피는 이 의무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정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반드시 나 자신을 살피는 이 의무, 이 짐을 꼭 지고 가셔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 이 짐 벗어버리지 마십시오. 이 짐 꼭 지고 걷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예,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앞서 세 가지의 짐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 나눴죠. 예, 그 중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정말 염려, 근심, 걱정의 짐들 주님 말씀하셨어요. 아무 유익이 없다고요. 내게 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다 맡기시라고요. 그리고 평안 회복하십시오. 오늘도 이곳에서 여러분 평강의 마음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짐 다 내려놓으시고 또 삶의 순간순간마다 자꾸 내 염려가 내 어깨를 누를 때마다 그때마다 제거하십시오. 그때마다 물리치십시오. 그렇게 해서 주님이 내게 주신 평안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빨리 벗어버리는 게 행복의 길입니다. 아무 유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벗어버리고 주께 맡기시고 그렇게 나아갈 때 가장 유익한 길을 걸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하면서 꼭 짊어져야 할, 꼭 지고 가야 할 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과 실수, 약점 많이 보이죠. 많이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그래서 실망하실 때도 있죠. 그럴 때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그 약점과 허물을 담당해주는, 로마서에서는 담당한다는 표현을 해요. 약한 자를 강한 자가 담당해야 한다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담당해주고 서로의 짐을 져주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렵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벗어버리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하셨는지.
다른 교인들의 실수와 잘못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감싸줌으로 이렇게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시는, 사랑과 용서와 사랑과 용서의 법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늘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나 자신의 행동과 말을 살피며 사십시오. 그 의무와 짐을 오늘도 꼭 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날 주 앞에 섰을 때 너는 입술로만 주여 주여 했구나, 그런 책망 듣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